안녕하세요. 솔라시도맘입니다. 일단 Happy New Year 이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네요. 저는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연말이고 또 새해다 보니까 정말 무지무지 바빴어요. 그래서 이제야 인사드리는 점, 죄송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새해 들어서 제가 이렇게 약간은 마지노선으로 생각했던 <laughs> 저희 그 구독자 500명이 드디어 돌파했어요. 사실 어떤 분들한테는 500명은 정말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제가 이게 되게 어떻게 보면 교육 <laughs> 채널인 거 치고 저는 그 500명을 넘었다는 거에 굉장히 큰 의미를 둡니다. <laughs> 일단 오늘 한 가지 사연을 좀 들고 왔어요. 제가 사실 블로그 잘 활동 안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블로그를 꼭 찾으셔가지고 제 블로그 글 댓글을 남기셨던 거예요. 그래서 제 그 엄마표 영어 구독자이신 분이 이런 댓글을 남기셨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항상 감사히 솔라시도맘님의 글과 영상을 챙겨보는 2세, 3세 딸내맘입니다. 우연히 솔라시도맘을 접하고 나서 3개월 전 영어 육아를 시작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고 큰 힘을 얻어 제가 있는 춘천 지역 맘카페를 통해 엄마표 영어 스터디 그룹을 만들었어요. <laughs> 현재 7명의 엄마가 격주로 모여 아이와의 생활 영어책 헬로맘 하이베이비와 Grammar in Use Basic 이렇게 두 권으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주 목적은 아이와 일상생활 영어를 하자였는데 실상 해보니 개개인의 영어 실력이 너무 부족하여 이도 저도 안 되니 우선 Grammar in Use로 문장 공부부터 하고 일상 영어책은 무조건 달달 외워 스터디 때마다 speaking test를 합니다. 정말 제대로 하고 계세요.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 다음 계속 읽어볼게요. 사실 이렇게 하고 있음에도 아이 앞에서는 정작 한마디 내뱉기가 어렵습니다. 스터디 모임에서 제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하고 공부해야 아이와 조금 더 유연한 영어 생활을 즐길 수 있을까요? 이분은 정말 지금 제대로 하고 계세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여기까지 이제 온 거예요.
그저 문장 암기인데 하다 보면 정말 일상 영어를 늘려갈 수 있을까요? 이틀 후 돌아오는 주일에 또 스터디 모임이 있는데 항상 이렇게 막막함이 있어서 질문 드려요. 자, 제가 이 댓글을 딱 봤을 때 저는 정말 사실 되게 놀랬어요. 제 예전 꼭지에서, 제 영상에서 엄마표 영어를 하려면 스터디에 들어가라, 엄마표 영어를 하는 그 그룹에 들어가라고 제가 이렇게 말을 한 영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그런 모임이 주변에 없으면 직접 만들어라. 맘카페에 가서 직접 만들어라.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실제로. 그런데 이분이 진짜 하신 거예요. 저는 정말 이거 봤을 때 되게 많이 뿌듯했어요. 일단. 그래서 제가, 이거는 그냥 제가 단순히 글자 몇 개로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생각해가지고 이분한테 댓글로 성함과 연락처를 알려주세요 라고 다시 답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분이 저에게 이제 연락처를 알려주시면서 또 하나 더 덧붙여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덧붙이자면 엄마들 모두 아이와 일상 대화할 수 있는 수준이 전혀 아니라 7명 모두 스터디 때 거의 개인 공부를 같이 하고 있는데 처음 시작한 목적이 실현되지 않다 보니 다들 조금씩 재미가 떨어지고 힘이 안 나요. 저는 이 부분은 완전 어떤 건지 알아요. 저 감 잡았어요. <laughs> 아이와 일상에서 영어로 대화한 걸 영상으로 인증하고 서로 공유하는 것이 필요할까요? 엄마표 영어 스터디 때 구체적으로 공부 방법이 너무나 궁금해요. 그러니까 제 그 솔라시도 엄마표 영어 스터디 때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가 궁금하다는 말씀인 것 같아요. 현재는 문장을 달달 외우고 스터디 때 테스트를 하고 영어 그림책을 상품으로 걸어서 하는 형식으로 하고 있어요. 이것이 괜찮긴 한데요. 뭔가 부족해요. 아이에게 활용이 잘 안 돼요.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이 다 따로 있다 보니. 그리고 매번 어떤 상황에 아이에게 당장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말문이 턱 막혀서 혼자 열심히 장문을 하고 나면 벌써 아이는 다른 걸 하고 있네요. 나 이것도 다 이해해요. 자, 제가 이 유튜브 채널을 오픈하고 나서 조금 제가 사실은 업데이트 좀 제가 늦었잖아요. 물론 제가 애 둘을 키우고 또 스터디 운영까지 하다 보니까 업데이트 되게 느린 것도 있었지만 제가 어떤 한 period, 한 기간 동안은 사실 조금 회의감이 왔었어요. 제가 이제 <laughs> 여러분들에게 솔직히 고백을 하자면 제가 처음에 엄마표 영어를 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고 이렇게 엄마표 영어에 대한 자료를 찾을 때 사실 대부분은 이 엄마표 영어를 하는 엄마들이 이미 했던 과거를 얘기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근데 제가 정말 궁금했던 소스는 실전에서 당신들이 어떻게 하느냐, 전 그걸 되게 보고 싶었거든요. 저는 그러면은 그냥 끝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면 그냥 올킬. <laughs> 근데 저는 그런 영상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미 돌부터 저희 아이들 영어 쓰는 거를 영상으로 찍어 오고 있었거든요. 핸드폰으로. 그래서 없네? 아, 그냥 내가 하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사실 했거든요. 저는 그러면 엄마표 영어를 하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줄 알았어요. 왜냐면은 이거 아무리 말로 구절절하게 설명 엄마가 하는 것보다 한번 딱 하는 거 <laughs> 실제 영상 보면 저는 정말 끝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올린 그런 노력과 그런 거에 비해서 정말 그걸 보시는 분들이 별로 없는 거예요. 조회수도 구독자가 500명이면 뭐해, 조회수가 막 200도 안 되고 막 그런 영상들이 쌓이다 보니까 나는 이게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공유차 올렸는데 이거를 그 사람들이 활용을 하지 않는구나. 그러면 뭐하러 내가 이걸 계속 올릴까? 올릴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사실 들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너무 영상 업데이트 늦어질 때는 막 저랑 엄마들이 막 물총 쏘는 막 <laughs> 영상도 올리고 또 건식 화장실에 대해서 저희 집에 오시면 물어보는 분들 되게 많았기 때문에 그 영상도 그냥 되게 그냥 약간 짜투리로 올리긴 했는데 그런 것들이 훨씬 막 조회수가 훨씬 높은 거예요. 그래서 되게 회의가 사실 왔었어요. 왜냐면 제가 아이들이 지금 아직도 이제 3살인데 저는 2살 때부터 이걸 찍었잖아요. 저희 애들이. 아닌가? 아, 아니다. 죄송해요. <laughs> 저희 애들이 24개월 때부터 찍었는데 사실 애들을 데리고서 그 영상, 그 장면을, 엄마표 영어를 하는 그 실전 영상을 포착하고 찍는다는 게 그렇게 쉽진 않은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포착을 하고 또 그걸 편집을 하고 올리고 하는 것이 굉장히 수고스러운 일이더라고요. 막상 해보니까. 그래서 저는 이거를 시작을 하고서는 아, 이거 괜히 했나? <laughs> 생각보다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괜히 했나? 좀 싶기도 하고 좀 그랬어요. 그러나 도움이 된다는 분들도 진짜 분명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꾸준히 하고 있었지만 좀 어떤 기간에서는 슬럼프가 왔었다. 좀 회의감이 있었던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한 분이 제 글에다가 이런 댓글을 달아주셔서 저는 그런 섭섭함, 그런 <laughs> 뭐가 섭섭해? <laughs> 그런 섭섭함 혹은 그런 회의감이 정말 싹 사라졌어요. 예, 너무 뿌듯했고, 아, 내가 그렇게 한 말에 용기를 얻어가지고 진짜 이걸 실천으로 그것도 3개월 동안이나 하셨던 분들이 있구나. 이건 대박이다. <laughs> 그래서 이런 맛에 유튜브를 하는구나 라고 좀 이해하게 됐어요. 물론 제가 근데 이거를 꼭 여러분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저는 좀 감이 왔어요. 이 엄마표 영어를 시작할 때 이게 되게 보통 일은 아니다. 그리고 이게 되게 롱런으로 가는 게 더 중요하다. 이건 되게 인내력 싸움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렇게 질러 놓으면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내가 엄마표 영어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이야. 근데 이거를 내가 끝까지 안 해. 그럼 뭐가 돼요? 그쵸? 그래서 약간 이런 거를 해놓으면, 제 발목을 잡아놓으면 제가 어쩔 수 없이 끝까지 엄마표 영어를 완주하게 될 것이라는 생각 하에 한 것도 사실 있어요. 올해는 많이 보지 않으신다 한들 정말 이 몇몇의 <laughs> 제 솔라시도 엄마표 영어 채널에 그 소수의 독자분들, 그 마니아층을 위해서, 그리고 또 제 자신을 위해서 저는 열심히 끝까지 달릴 생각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저한테 댓글을 남겨주신 분에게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분이 저한테 질문하신 것들이 있잖아요. 하다 보니까 막히고 한계에 부딪힌다. 그러다 보니까 재미가 없다. 사실은요, 이거는 원점으로 돌아가야 되는 얘기긴 한데요. 공부하셔야 돼요. 이 영어 공부를 다시, 이게 기초가 안 돼 있으신 거예요. 이게 지금 내가 말을 할 때 이렇게 열심히 암기를 하시면서 하시는데 이게 지금 어떤 상황에서 응용이 안 된다는 얘기는 사실은 영어 기초가 안 돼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사실 go back to the basic, 다시 베이직 기초부터 하셔야 돼요. 이분들이 왜 이런 한계에 왔냐? 공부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제 오늘은 어찌 보면 되게 중요한 말씀을 드릴 게 있어요. 36개월 전까지는 아이들하고 쓸 수 있는 그 엄마표 영어의 그 표현들이 굉장히 심플하고 되게 쉬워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제 초기 영상들을 보면은 아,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다 해보세요. 이렇게 쉬운 거 다 해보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36개월 전에는 되게 쉬워요. 그런데 이제 애들이 한국어, 그때는 애들이 영어뿐만 아니라 한국어도 사실 할 수 있는 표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쉬운 말만 해도 가능한데 이제 아이들이 한국어로 되게 할 수 있는 말들이 되게 많아지잖아요. 그러면은 그때는 엄마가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제가 저희 엄마표 영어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나의 그 방향을 저는 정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크게 두 가지 노선으로 정해보는 거예요. 나는 이 정도까지는 하겠어. 예를 들면 영상에도 노출시켜주고 간단한 엄마표 영어 정도는 해주겠어. 내가 할 수 있는 한에서. 그러나 그 이상은 내가 못하겠어. 왜냐면 내 영어가 너무 딸리고 그리고 내가 또 영어를 마스터를 하기에는 힘들어. 지금 그것까지는 내가 도저히 못하겠어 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그러신 분들은 사실 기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내 노선을 거기까지, 아, 나는 솔라시도 엄마 난 힘들어요. 솔라시도 엄마나 다른 엄마들처럼 스터디까지 하면서 하긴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거기까지만 목표를 정하시고 최대한 애들한테 영어에 노출을 많이 시켜주려고 노력을 하시는 거, 그것도 저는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너무 거기에서 스트레스 되지 마시고요. 그렇게 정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노선은, 아니야, 나는 해보고 싶어. 난 솔라시도 엄마처럼 일상생활에서 나는 애들하고 대화도 하고 싶고 나 할래. <laughs> 그러신 분들은 공부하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딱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잘 노선을 정해서 내가 어떤 노선으로 갈 것인가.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 엄마가 해피해야 돼요. 이 모든 엄마표 영어뿐만 아니라 저는 이래요. 엄마가 행복하고 내 인생에 내가 되게 만족감을 가질 때 아이들한테도 정서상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엄마표 영어를 한다고 스트레스 받고 애한테 신경질 부리고 막 이럴 거면은 저는 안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진짜예요, 이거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할 때, 나 너무 스트레스 받고 나 영어 재미도 없고 이래. 그러면 그냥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영어 환경에 노출시키는 정도로, 내가 엄마가 아이들한테 노출시켜주는 정도로 그냥 만족하고 어느 정도 기관의 도움에 받을 것. 네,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저한테 댓글을 남겨주신 엄마 같은 경우는 하실 수 있어요. 이 정도 의지면 지금 여기까지 왔다는 거는 할 수 있는 만큼은 다 하셨다는 거예요. 지금 보셨죠? 문장 통째로 외우기도 하고 영상도 공유하고 이렇게까지 하신 정도면 이런 엄마들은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춘천 지역에 있는 엄마들한테는 제가 스터디에서 가르쳐 드리는 영어의 기초, 영어를 내가 응용도 할 수 있고 내가 영어를 마스터하기 위해서 후자인 경우, 내 노선이 후자, 내가 정말 끝까지 해서 애랑 생활영어를 해보겠다라는 그 목표를 잡고 이루고 성취하고 싶은 엄마들을 위해서, 이 춘천에 <laughs> 이렇게 계시는 이 스터디 멤버분들을 위해서 제가 스터디 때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 어떤 스텝으로 하는지 그 수업 영상을 스텝별로 하나하나 찍어서 보내드리기로 했어요. 저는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믿고요. 제일 중요한 건 엄마의 의지예요. 나 쉽진 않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피한 걸로 선택해서 가세요. 저는 희망 고문하고 싶진 않아요. 예를 들면 엄마가 영어 못해도 돼. 엉터리로 해도 돼. 그냥 계속해. 이건 아니에요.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예. 노선을 정할 것. 내가 엄마가 해피한 한에서 내가 할 수 있는 한에서 목표를 정하고 그리고 거기까지 도달하고 그 나머지는 제3의 도구, 예를 들면 그게 튜터일 수도 있고요. 영어 기관, 뭐 예를 들면 문화원이라든지 뭐 영어 센터라든지 뭐 그런 걸 수도 있고요. 그런 거에 이제 아이를 맡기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laughs> 네, 그러면 저는 오늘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올 2020년도에는 정말 더 열심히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later. Bye.